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 아침 오전부터 우리 엑스알피 리플에 대해서 가격에 대한 전망과 그리고 리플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에 대한 판결 일정이 공개가 되고 있는데, 자, 바로 요 밑에 보시면은 바로 이번 달 삼십일일 날까지 이 재판 소송에 대해서 판결을 할 것이다 라는 소식과 더불어서 많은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자, 지금 먼저 이렇게 미국 현지에서 나와서 영어로 되어져 있겠지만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우리 엑스알피는 결국에는 이천이십오 년 초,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십칠 달러, 한화로는 대략 이만 삼천 원이 넘는 가격까지 폭등 랠리가 찾아올 수밖에 없다. 그러한 이유는 첫 번째로, 자, 칠월 달에 열리는 이 주요 엑스알피 판결에 대해서 알트코인들까지 다들 기다리고 있는데 그 판결 일정이 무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판결이 내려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자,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가격이 십칠 달러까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지금 미국의 현 대통령이자 이 바이든 대통령과 대선 후보자인 바로 트럼프 전 대통령, 그리고 여기에 차기 이 공화당 대선 후보들이 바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상당한 호재 소식을 지금 발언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일단 우리가 여기서 첫 번째로 봐야 될 거는, 자, 칠월 삼십일일까지 뭐예요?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우리 리플의 판결이 내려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점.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엑스알피의 목표 가격에 대해서 십칠 달러로 전반적인 상향 조정이 나왔다는 거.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에서 바로 정치인들이 개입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보시면은 미국의 대선 주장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참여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선거에 대한 전략인가, 그리고 이것은 바로 뭐예요? 앞으로 슈퍼사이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정책을 발표하는 브리핑을 하는 그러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여지면서 여기에도 주요 알트코인들에 대한 명단이 나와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 밑에 보시면은 자, 도널드 트럼프가 이 crypto 암호화폐에 대해서 연설을 하고 암호화폐의 미래 도입에 대한 잠재적인 계획까지, 플랜까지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요 밑에 두 번째 일부 암호화폐 지지자들은 트럼프가 컨퍼런스에 참석한다는 것을 미리 선거의 전략으로 보고 어찌 됐건 간에 우리는 이게 선거 전략이 됐든 실제로 정책을 실행을 하든 결국적으로는 암호화폐, 우리 crypto 산업에 도움이 되는 그리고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대선 후보가 그리고 전 대통령이 참여한 적은 이번이 처음이다. 그리고 여기 또 한 가지는 현 대통령인 바이든 대통령까지 참여를 한다는 그러한 소식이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해당 소식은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겠지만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크립토 해당 공식 사이트에서 지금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어제 새벽부터 전날에도 마찬가지로 이 해당 공식 사이트를 모르셔서 문자로 계속해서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해당 공식 사이트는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 상단에 보이시죠? 언제든지 항상 여러분들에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면은 항상 무료로 정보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숫자 일 번 기재하셔가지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숫자 일 번이라는 신호는 뭐다? 제 구독자 여러분들이다. 그래서 구독자 또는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는 신호로 알고 항상 제가 문자 답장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해당 공식 사이트 링크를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발송해드리고 있다는 점. 그래서 들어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처음에 이렇게 영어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도 되고요. 만약에 저는 지금 피씨 컴퓨터라서 이렇게 한국어 번역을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혹시나 핸드폰으로 들어가신다면은 번역하실 필요도 없으시고 바로 한국어로 나오기 때문에 영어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화면을 보시면은 도널드 트럼프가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참여를 해서 연설을 합니다. 자, 이 연설을 할 때 중요한 것은 뭐다? 정책이 브리핑이 돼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대해서 일정 모르시는 분들이나 몇 시에 시작하는지 시간까지도 여기에서 전부 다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 공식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중요한 것은 정책 같은 경우에는 컨퍼런스에서 발언을 하는 게 아닙니다. 컨퍼런스가 끝난 뒤에 뒤에 연설, 기자회견이 있죠. 그 기자회견에서 발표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기자회견에 대한 일정을 알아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 밑에 공식 사이트에 전부 다 나와져 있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자, 두 번째로는 전 대통령이자 도널드 트럼프 이 대선 후보가 암호화폐 미래에 대한 도입에 대해서 잠재적인 계획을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뭐예요? 앞으로 기자회견을 앞두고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정책을 의논한 것으로 보이고, 이 정책에 대한 브리핑을 기자회견 때 이 미국 생방송 전역이 다 보고 있는 모든 자국민 앞에서 브리핑을 진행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기자회견이 정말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컨퍼런스에 참석한 것을 선거 전략으로 본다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좋은 거예요. 선거 전략으로 보든 그것을 진짜로 정책을 실행을 하든 어찌됐건 간에 뭐다? 선거라는 건 몇 월 달이다? 십일월 달이기 때문에 그렇단 말은 십일월 달까지 지금부터 암호화폐 시장이 긍정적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또 한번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겠지만, 자, 제가 음봉 완전 여기 장대 음봉에서 거진 이 바닥 부분에서 제가 최저점일 것 같으니 매수를 하셔도 좋다라고 하면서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나오는 실시간 공시문을 하나 보여드렸죠. 바로 기관 투자자가 직접 공개한 브리핑이었는데 그날 이후로 바로 오늘 또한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일 연속으로 지금 계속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어제 영상이나 오늘 아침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또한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에 대한 결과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가격에 대해서도 단기적으로 일 달러를 돌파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일 달러라고 하면 지금 환율 기준으로 대략 천삼백팔십오 원 정도가 되고요. 자, 이 가격은 지금 우리 리플의 거진 백 퍼센트 상승률을 자랑하는 약 지금의 가격의 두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러한 가격폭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이러한 소식이 나오자 비트코인 또한 저가 매수세에 팔천이백만 원대까지 회복을 하면서 지금 저점 대비해서 무서운 속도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러한 가운데 우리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 드디어 십이일날 판결에 대한 가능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미국 현지에서는 더욱더 디테일하고 자세한 공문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 감독을 진행하는 크립토에 대한 공시 사이트에서 직접 이 미국 법원 자체에서 공문을 지금 발표를 하면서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우리 리플 엑스알피의 소송과 관련돼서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일정과 날짜까지, 심리 날짜 지정일까지 바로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우리 엑스알피의 소송과 관련돼서 지금 줄줄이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고 밑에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면서 지금 이러한 카테고리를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또 다른 이 공식 사이트 홈페이지가 들어가 주시면서 많은 내용들도 나오고요. 소송과 관련돼서 그리고 우리 엑스알피 가격에 대한 전망까지 계속해서 줄줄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자, 결국적으로 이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 여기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내용, 그리고 이번 주 한 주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먼저 지금 이렇게 영어로 되어져 있는 부분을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버튼 누르셔서 여기 한국어 번역 기능을 클릭 버튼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 리플 엑스알피 소송과 관련돼서 법원 측에서는 이 심리 마감일을 이미 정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기한, 심리 기한을 칠월로 정했고, 판사, 이 토레스 판사는 지금 최종 판결을 앞두고 이와 관련된 통지문들을 지금 공개를 하는 건데요. 자, 밑에를 보시면은 법원 측에서 우리 리플의 소송과 에스이씨와의 소송과 관련돼서 아직 해결은 되지 않았지만 앞으로 해결이 될 것이다. 그래서 추가적인 동의안 및 심리 날짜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칠월 팔일까지는 합의안을 승인하고, 자, 여기에서 칠월 팔일이면은 엊그저께죠. 즉 미국 날짜로 치면 삼 일 전입니다. 삼 일 전. 이 삼 일 전에 합의안을 승인을 했다는 것은 이 안건에 대해서 승인을 한 거고, 그 안건이 이제 뭐예요? 칠월 이십육일까지 통지문을 제출을 해야 되고, 여기에 따라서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앞두고 대규모 고래들도 축적이 되고 있지만 지금 정해진 날짜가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심리 마감일, 그러니까 칠월 이십육일까지의 전문가의 증언을 제외한 이 재판과 관련된 통지문을 제출을 해야 되는데 이미 제출을 한 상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심리 마감일이 지금 정해진 거고요. 자, 지난 시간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여기도 밑에 나오죠. 법원이 요약 판결의 동의안을 부분적으로 승인을 했고요. 부분적으로 승인을 한 거에 대해서는 최신 명령 이후에 이 지방판사가 소송을 합의로 회부하고 동의한 날짜까지 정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일부 소송이 합의됐다라는 거를 첫 번째로 우리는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자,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면은 지금 삼 일 전에 칠천칠백 명이 보신 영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삼 일 전이에요. 오늘부터 삼 일 전에 이 영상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했었는데, 자, 여기에서도 제가 미리 말한 내용이 지금 나옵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아마 소름이 돋을 거예요. 왜? 소송과 관련돼서 재판 날짜 일정을 이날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는 이번 주 한 주의 이 전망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조금 재생을 시켜서 여러분들에게 확인을 시켜드리고, 앞으로에 대한 미래, 미래에 대한 발언도 지금 이 영상에서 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영상을 조금만 재생을 시켜보면은 이 법원 판결에 대해서 이러한 말이 나옵니다. 요 밑에 보시면은 칠월 달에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와 우리 리플의 사건에 대해서 예상 판결을 한대요. 이것을 바로 보다 오늘 새벽에 이 법원 측에서 직접 공시문을 발표한 내용이거든요. 그 말은 예상 판결이 이번 주 주말쯤에 소식이 나온다라는 이 이슈 하나만으로 어떻게 본다면 새로 시장에 알려지지 않았던 재료가 다시 공개가 되는 거고, 이 소식이 나오니까 바로 뭐예요? 비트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이더리움, 우리 리플도 마찬가지고 뭐 솔라나도 그렇고 모든 알트코인들이 동반 상승을 다 해줬습니다. 자, 여기서 첫 번째로는 동반 상승이 다 해줬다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이날이 언제였냐? 바로 공포의 폭락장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즉 삼 일 전이고, 이때가 이 비트코인과 리플이 어땠냐? 자, 먼저 보시면 이렇게 리플 차트인데 리플의 삼 일 전, 오늘 제외하고요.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 바로 장대 음봉이 떨어졌던 그 당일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가 여기 완전 바닥 부근이었고요. 제가 이따 영상에서 재생을 해서 다시 한번 말할 거지만 전날 뭐라고 말을 했냐면, 오늘부터 내일까지 혹시라도 하락을 한다면 무조건 어떠한 코인이 됐던 간에 매수를 해라. 알트코인이든 비트코인이든 전부 다 수익이 안겨줄 수 있고, 그것은 뭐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어느 정도 악재가 해소가 됐기 때문에 시장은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리플뿐이 아니라 자, 비트코인도 보시면은 자, 비트코인 오늘날 기준을 빼고요. 자, 이렇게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 똑같이 장대 음봉이었습니다. 제가 말했듯이 저 삼 일 전 영상에서가 마지막 하락장의 끝부분, 그러니까 거진 이 발가락 각질보다도 거진 밑에 최저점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직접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고, 그날에 음봉이 떨어질 때보다 여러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항상 매수는 장대 음봉에서 사야 된다. 그리고 장대 음봉에서 제가 전날 영상에서 뭐라 했냐, 하루 이틀 정도 혹시라도 더 하락이 나올 수 있는데 그렇게 하락이 나온다고 했을 때는 여러분들 절 세 번 하고 감사합니다 한번 외친 다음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장대 음봉에서 무조건 매수를 하셔야 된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 삼 일 전부터 계속 매수를 하셨다면은 이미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수익을 보고 계실 거고, 안 그래도 아까부터 계속 저한테 감사하다라고 문자들이 많이 오셨는데, 자, 이게 언제예요? 자, 이렇게 귀신같이 보시는 것 같이 삼 일 전이죠. 칠천칠백 명이 보신 이 영상. 자, 그렇다면 앞으로에 대한 미래도 이제부터 말을 합니다. 자, 여기서 제가 뭐라고 말하냐, 영상을 조금만 더 재생을 시켜보면요. 그래서 거진 웬만하면은 어제나 엊그저께 계속 이렇게 동반 하락을 하면서 장대 음봉이었던 이런 캔들이 오늘날에 이만큼의 꼬리를 달면서 하나같이 전부 다 밑꼬리를 형성한 그런 캔들이 나와줬고, 그러한 내용은 바로 뭐다? 시장에서 하락장을 드디어 막을 수 있는, 어떻게 본다면 리플의 사건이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거고, 리플 사건이 주말에 나온다? 그러면 모든 알트코인들 제가 항상 말했죠. 뭐다? 반등이 아니라 진짜 폭등이 나올 수 있다. 자, 여기서 제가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눈치를 채신 분도 있고 안 채신 분도 있는데, 자, 첫 번째, 알트코인들의 반등이 나온다 그랬고 지금은 아직 반등을 하지도 않았다. 이제 뭐다? 폭등이 나올 거다 라고 제가 말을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사건에 대해서 언제 나온다 그랬어요? 주말쯤 나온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뭐예요? 주말 아니죠? 아직 평일이죠. 평일인데도 뭐다? 삼 일 전에 비해서 지금 거진다 알트코인들 반등 나오고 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점. 항상 뭐예요? 좋은 소식들은 거진 코인들은 주말에 보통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저도 이렇게 소식이 빨리 나올 줄 몰랐는데 오늘 자, 이렇게 바로 공식 사이트에서 공문서가 올라왔고, 두 번째로 자, 이 영상에서 제가 또 미래를 예측하는 발언들을 말을 하거든요. 영상을 조금만 더 재생을 시켜보면은, 그리고 이것을 지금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니까 이러한 재료가 터지기 전에 개인 투자자들을 전부 다 뭐예요? 털어내는 의도적인 청산 물량을 암호화폐의 세력이라고 표현하는 이 고래들이 전부 다 받아낸 거로밖에 지금 결과가 증명이 되지 않습니다. 왜? 고래들이나 세력들은 앞으로 시장에, 그리고 이번 주 주말을 비롯해서 다음 주까지 이러한 예상 판결에 대한 시장의 결과를 공개를 한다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을 것이고, 자, 여기서 첫 번째로 말을 하죠. 이번 주 주말을 비롯해서 언제까지? 다음 주까지라는 말을 방금 했습니다. 자, 이번 주에 삼 일 전이니까 그렇다는 말은 뭐예요? 아직 주말 오지도 않았고 주말부터 언제까지? 다음 주까지 우리는 첫 번째 기대감 혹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한 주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미 제가 이번 주 주말부터 다음 주라고 했는데 그 전에 미리 계속해서 기대감으로 주가는 상승하고 있고요. 지금 또한 상승을 하고 있고, 두 번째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예요? 에스이씨와 우리 리플 사건에 대해서 예상 판결이 나오고 나서 지금은 이제 주말과 아마 다음 주에는 최종 판결이 나올 텐데 세력들은 이러한 거를 뭐예요? 미리 알고 있다. 자, 항상 말하죠. 시장에 공개가 되지 않은 재료들을 세력들은 어떻게 미리 알고 있을 수밖에 없고, 여기에서 이들은 뭐가 나요? 선 매집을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삼 일 전에는 자, 어땠냐? 자, 비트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 삼 일 전이 보다 하락장에 어떻게 보면은 폭락장의 거진 끝부분이었다. 최저점이었다. 그리고 이날로부터 시작을 해서 보시면은 줄줄이 계속 하락만 했습니다. 맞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하락할 때 뭐다? 전부 다 매집이다. 자, 얘네들은 이미 알고 있던 거예요. 이게 비트뿐만일까요? 아니죠. 자, 리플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보시면은 리플 또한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 삼 일 전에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가 요 부분이었는데 그 전에도 이미 뭐예요? 계단식으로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다. 이게 또 리플이 아니라 뭐 솔라나도 마찬가지고요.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도 보시면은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 삼 일 전에 요때가 거진 최저점 바닥 부근의 발가락 각질보다도 더 끝부분이었죠. 이 정도면. 자, 이때 영상 보시고 나서 제가 뭐라 그랬었죠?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 어떤 코인이 됐던 간에 그냥 무조건 매수하시면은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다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분명 말씀을 드렸고, 그것을 몇 명이나 봤어요? 자, 이렇게 칠천칠백 명이 보셨어요. 자, 여기에서 심지어 뭐다? 비트코인만 사셨어도, 자, 이더리움은 보지도 않을게요. 비트만 봐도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이날부터 뭐 저점 꼬리 빼고 일 점 사삼 퍼센트 올랐죠. 다음날에 일 점 팔칠 퍼센트 올랐죠. 그 다음날에 거진 일 퍼센트 올랐죠. 그러면 비트코인만 하더라도 사 퍼센트입니다. 현물로 사 퍼센트예요. 제가 항상 뭐라 그래요? 요 최근에 선물하시는 분들은 선물로 뭐다? 레버러지를 땡기셔서 내가 백만 원을 가지고 있으면 열 배만 해도 천만 원이다. 소액이신 분들은 대부분 비트코인은 뭐다? 투자하지 마셔라. 왜? 소액이기 때문에.
비트는 십억 이상 되시는 분들만, 큰 시드를 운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비트를 하시고 나머지 뭐라 그랬어요? 제가 항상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라 그랬죠. 그리고 시드가 적다면은 레버리지를 땡기셔서 확실한 구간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셔도 된다라고 제가 분명 말씀을 드렸고, 이 내용 지금 말하면 어 그때 기억나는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지금 대부분 알고 계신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거 지금 지나갔잖아요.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 그리고 제가 이러한 것들을 한두 번 맞춥니까? 지금 삼 년 동안 제 구독자 수 육만 오천 명이 넘는, 이제 저도 이제 칠만 명이 다 돼간단 말이에요, 구독자 수가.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삼 년 동안 계속 꾸준하게 봐주시면서 저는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계속 뭐다? 매수 타점을 드렸다. 하지만 오늘 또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자, 이렇게 제가 항상 말하지만 영상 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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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마다 계속 뭐예요? 포인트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런 포인트는 제가 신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오늘날에 나올 공시마저도 이렇게 미리 알았을까요? 바로 자, 이렇게 보시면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많은 공시문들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제가 뭐라 그랬죠? 검색을 잘해야지만 검색에 대해서 인사이트가 많이 풍부한 내용들이 디테일하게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 검색을 하실 때 검색을 하는 키워드도 있는데 그 키워드 또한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공시 사이트 모르시거나 혹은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셨다면 제가 항상 공시 사이트를 알려드리잖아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앞으로에 대한 미래, 그리고 미래에 따른 전망, 그리고 이게 우리 리플뿐만이 아니라 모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전부 다 설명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이 해당 공시 사이트는 무조건 여러분들이 피씨나 핸드폰에 꼭 저장을 해 놓으시고 실시간으로 보셔야 됩니다. 왜? 여기서 나온 소식들이 어떻게 본다면 결국엔 미래에 대한 전망과 맞물리기 때문이고, 저 또한 여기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내용이거든요. 자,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이 해당 공시 사이트를 모르시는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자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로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오셔가지고 문자를 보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여러분들에게 한 분 한 분 지금 해당 공시 사이트에 대한 링크를 발송해 드릴 거고요. 문자 답장으로 여러분들 공시 사이트 링크 받으셨을 때 그냥 클릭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홈페이지에 들어와 주십니다. 그리고 이 해당 공시 사이트에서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냐, 어떤 키워드로 검색을 해야 되냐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제가 문자 답장으로 키워드나 어떻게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상세 설명 전부 다 같이 여러분들에게 문자 답장으로 지금 바로 발송해 드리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공시 사이트는 무시하지 마시고 코인 시장에 대한 전망뿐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전망까지 나오기 때문에 결국적으로는 어떻게 검색을 해서 어떻게 찾아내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또한 이렇게 법원에서 나오는 공시문들까지도 직접 제가 디테일하게 찾는 방법 전부 다 문자 답장으로 발송해 드릴 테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서 명심하셔야 됩니다. 이건 리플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들에 대한 정보가 다 나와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이 영상에서 지금 칠천칠백 명이 보신 삼 일 전 영상에서 제가 또 이러한 말을 하거든요. 미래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영상을 조금만 재생을 시켜보면은 자, 귀신같이 이렇게 리플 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예상 판결이 나온다? 이거는 시장에서 심각하게 아마 상승을 시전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뭐라 그래요? 앞으로 심각하게 상승의 시전을 보여줄 것으로 보여진다고 했는데 삼 일 전이 거진 바닥 구간의 최저점이었고 이날부터 시작해서 모든 코인들이 전부 다 동반 상승이 나왔다. 모든 알트코인, 비트코인 전부 다. 그리고 삼 일 전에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 차트 한번 다 보세요. 그때가 폭락장의 마지막이었다. 그렇다면은 앞으로 계단식 상승을 할지 급등을 할지, 혹은 제가 항상 이 말 또 하나 기억나실 텐데 이제부터는 뭐다? 개별주로 따로따로 갈 거다. 비트와 알트가 동반으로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디커플링 현상으로 알트는 알트코인대로 개별주로 재료가 있는 각자의 코인들이 급등을 할 것이다 라고 했던 말 기억나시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부터는 우리 리플과 시장에서 주도를 할 주도주 알트코인은 어떠한 코인들이 있을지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세 번째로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오늘 앞으로 새벽에는 바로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인 씨피아이가 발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분위기 아시죠? 지금 오 개월째 나스닥과 미증시는 좋은데 디플레이션이 계속 우려가 된다. 그리고 이 디플레이션은 결국에 경제 회복에 방해를 주는 아주 안 좋은 소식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가 있죠. 이렇게 미국의 씨피아이 시나리오, 인플레 쇼크 시 증시는 급락한다. 증시가 급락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디커플링 현상에서 암호화폐 코인 시장이 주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뭐다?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들이 더 많이 상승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제가 어떠한 알트코인들이 주목을 받을 수가 있고 주도를 할 것인지 그 해당 주도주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 드릴 텐데 지금 영상 길이가 조금 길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원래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영상 길이가 길어져서 앞으로 이번 주 주말을 비롯해서 다음 주까지 시장에서 주도를 할 알트코인 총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 탑쓰리 세 가지 알트코인과 그리고 우리 리플에 대해서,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시장의 시가총액이 조금 무거운 대장주라고 표현하는 그러한 메이저 알트코인들까지 어떻게 방향성이 흘러갈지 지금 바로 제가 영상이 종료가 되면은 저희 소통방에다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자 이렇게 저희 지금 천백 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에 아직 초대가 되지 않으셨거나 혹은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여기 소통방 보시면은 상단에 새로 들어오신 분들 공지필독이라는 여기 카테고리 있죠. 여기 오른쪽 화살표 모양을 그냥 이렇게 클릭 버튼 누르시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공식 사이트 링크부터 여기에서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검색을 할 때 키워드 상세 설명 전부 다 해놨고요. 두 번째로 항상 제가 소통방에서는 실시간으로 매일같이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제가 항상 뭐랬죠? 비티씨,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는 소액이신 분들은 특정 알트코인들을 제가 거론해드렸고, 또 하나 죽어도 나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야겠다 하신 분들은 대체수단으로 스택스에 투자를 하셔라. 비트코인과 스택스는 같이 동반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해서 혹시나 소액이시면 스택스를 투자하셔라고 했는데, 자, 오늘날도 보시면은 영상 보고 들어가 놓고 잊고 있었는데 수익 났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고, 또 정보가 뭐 대단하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항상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많은 정보에 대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대신해서 그냥 제 영상을 봐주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면 된다라는 점, 다른 건 뭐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뭐 구독과 좋아요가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죠. 항상 무료이기 때문에 저 또한 여러분들한테 먼저 수익을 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미리 확실한 정보를 드려야 여러분들 또한 두 눈으로 보고 미래에 대한 짐작과 이러한 안전성을 바탕으로 저를 신뢰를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고, 자, 지금 이렇게 천백 명 이상이 존재하는 소통방이 혹시라도 초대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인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제 개인 연락처 상단에 기재해놨으니까요. 간단하게 그냥 숫자 일 번 기재해 주셔서 여러분들 문자를 보시면은 제가 바로 문자 답장으로 이 카카오톡 단체 톡방의 초대 링크도 같이 함께 발송해드리면서, 지금 영상 길이가 길어지는 부분은 바로 영상 종료를 하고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바로 브리핑을 진행할 테니까 영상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영상 종료가 되시면은 소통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를 조금 참고하셔서 앞으로 당장의 내일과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어떻게 될지에 따른 전망 또한 한번 살펴보시고, 어, 또한 두 번째로는 항상 제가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참고 영상도 제가 따로 찍어서 올려드리잖아요. 그 녹화본 같이 소통방에다가 바로 지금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나머지 많은 정보들 참고하시고 도움받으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삼 일 전부터 제가 칠천칠백 명 앞에서 말씀드린 거, 제가 이런 거 지금 한두 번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제 영상을 계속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뭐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 오 일 전, 십 일 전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이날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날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다. 하지만 제 영상에서 팁과 꾸준하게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은 뭐라 그랬어요? 영상을 띄엄띄엄 띄엄띄엄 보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신 분들이 항상 도움을 받으셨다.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하시면은 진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과 수익 분명 계속해서 도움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했지만 여기도 나오잖아요. 암호화폐 시장 급반등한다. 제목에도 이렇게 말을 써놨잖아요. 그런데 이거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에이 뭐 설마 뭐 그러겠어 하시는 분들, 자, 이렇게 보이시죠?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 장대 음봉에서 여러분들한테 영상 촬영하면서 이날부터 다음날에 혹시라도 더 추가 하락으로 눌림목이 나온다면 절 세 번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무조건 매수하셔라. 비트코인이든 뭐 이렇게 리플이든 이렇게 뭐 이더리움이든 하루 전, 이틀 전, 삼 일 전 어떠한 코인이었던 다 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앞으로에 대한 시장의 방향성, 그리고 여러분들 기술적 분석하시는 분들 제가 분명 말씀드렸지만 하락장에서는 기술적 분석이 먹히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또한 이 차트 보시면은 이 위에 매물대가 있어서 여기서 또 맞고 내려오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예요? 개인들이 생각한 거와 반대로 흘러간다. 세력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고 바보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차트에 대해서 기술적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랜만에 기술적 분석도 같이 해드릴 테니까 영상 종료되면 소통방 들어오시고, 여러분들 아시죠? 제 기술적 분석은 백 퍼센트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것을 잘 알고 계실 테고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기술적 분석을 유튜브 영상에서는 해드리지 않는데, 오늘은 제가 소통방에서 디테일하게 기술적 분석까지 비트코인부터 시작해서 이 모든 알트코인들 전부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코인 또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단체 톡방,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오랜만에 기술적 분석까지 함께 해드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끝나면 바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에 도움 받아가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고, 바로 영상 종료되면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